대천문을 그냥 활짝 열어주시는 할머니가 저하고 약속을 했거든요. 대천문 열어서 천기 삼아 만기 삼아 도와줄 거니 걱정하지 말아라.
각자 그분들과의 소통하는 방법이 다 틀려요.
음, 그 또한 정답이 없어요. 어떤 날은 아무리 소통을 하고 싶은데 소통이 안 되는 날도 있고, 그럴 땐 제가 느끼는 감정대로 그냥 오방에 한번 뽑아보고.
소통의 매개체가 되는 시점이라는 거나,
아니 뭐 이게 무슨 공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근데 보통 신들이 접신이 언제 많냐면 인시 많이 해요. 제가 물론 잠도 없기도 하지만은 세 시, 네 시, 다섯 시 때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 새벽 다섯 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이렇게 켰어요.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니 불 안 켜요.
아,
그냥 뭐 향불 하나 정도. 저의 무언의 어떤 그런 어, 상상일 수도 있고 정말 할머니 말씀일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우리 할머니가 알려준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감독님이 얼마 전에 무언가 막 잘 될 것 같고 막 그랬다고 했잖아요.
음,
우리 할머니 하시는 말씀이 제가 옛날에 과거에 정말 아팠던 기억도 있고 좋았던 기억도 있는데 대천문을 그냥 활짝 열어주시는 할머니가 저하고 약속을 했거든요. 무녀가 대천문이 활짝 열리는 것처럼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또 하나는 청배 쪽으로 장안만신, 인류만신 일 등으로 내려주랴.
쉽게 말해 청배만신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음.
밖에 나가는 거. 난 지금 전환만신이고,
네. 선생님 제가 갑자기 <laughs> 눈물이 나셨네요. 또.
제가 요즘에도 막 신도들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참 많이 받아요.
안 받으신다면 거짓말이죠.
지금 이제 도령으로 계신 이제 오빠.
음, 어,
네. 옛날에 이렇게 불렀어요.
음.
경이야 이렇게 불렀는데 그만 울고 가자고. 그래서 나 금방 죽나요? 했더니 그게 아니고 세상 구경하러 가자고. 응, 밖에 구경하러 가자고. 구경. 부산으로 가는 거 뭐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예요. 우리 할머니가 원래 우에만 계셨던 분이라 사람을 다 부리고 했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이제 대천문 열어서 천기 삼아 만기 삼아 도와줄 거니 걱정하지 말아라. 제가 천의 귀인 쌀도 있고 참 좋은 살들도 많고 나쁜 살도 많은데 할머니가 한 방에 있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거부할 수가 없죠. 어, 거부할 수가 없죠.
선생님한테 마지막에 하나 질문 하나 드려야겠다. 신과의 소통의 관계에서 오늘의 날씨는 뭘로 느끼시는지?
태양.